안녕? 왜 자꾸 따라오니? 제가 매표소에서부터 영상을 찍었는데 그게 슬로우 모션으로 녹화가 돼서 지금 1분짜리 영상이 막 10분이에요. <laughs> 배를 탔는데 이제 제가 지난번에 당진에 대난지도 갔을 때보다는 좀 작은 배인 것 같아요. 왜냐면 차를 실을 수는 없는 배라서. 근데 사람들은 꽤 많이 탈 수 있어요. 앉아서 갈 수 있는 의자들도 되게 많고 오늘 바람이 좀 심하게 불어서 배가 엄청 출렁출렁 하거든요. 진짜 가만히 서 있으면 이렇게 막 움직일 정도로. 그래서 지금 멀미하시는 분도 계시는 것 같아요. 아, 근데 날씨가 너무 좋다. 바람 센 거 빼고는.
승객 여러분, 오늘 저희 홍수호를 승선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드립니다. 남단항을 출항하여 목적지인
와, 엄청 흔들려요. 배 엄청 흔들려요. 제 목소리가 들릴지 모르겠지만 소음도 소음이고 엄청 흔들리고 너무 바로 바다야. 다 온 것 같아요. 10분도 안 걸리네. 가방이 엄청 가벼워서 아, 뭐 두고 온 거 아닌가 하는 생각이 자꾸 들어요. 물도 챙겼는데 왜 이렇게 가볍지? 여기 앞에 사람들이 잔뜩 서 있는데. 여기다. 친척분들, 가족들인가 봐요.
야영장 이쪽으로 가는 게 맞겠죠? 여기 민박도 되게 많아서 민박 오신 분들도 꽤 되는 것 같아요. 고기잡이 배도 엄청 많고 신기하다. 여기 맞아? 여기 아닌가? 근데 길이 여기밖에 없었거든요? 물어봐야겠다. 혹시 야영장 가려면 어디로 가야 되는지 아세요?
글쎄.
아, 진짜요?
여기 앉아서 유튜브 한번 찾아, 네이버 한번 찾아봐요.
아유, 조금만 걸어가면 된댔는데.
글쎄. 나는 이쪽으로 생각했는데, 진짜 야영장 어디 모르겠네.
<laughs> 감사합니다. 몰라요. 근데 오른쪽으로 가라고 써 있었는데. 아, 일단 가보자. 길이 있으니까 뭐든 나오겠죠? 헉, 너무 예쁘다. 방금 봤어요. 저쪽으로 넘어가면 된대. <laughs> 어쩐지 배낭맨 사람들이 이쪽으로 안 오는 거예요. 에이, 바보. 열심히 걸어왔네. 어디지? 아, 여기 써있네. 아, 저기 써있었는데. 모자 쓰고 이렇게 좀 아래를 보면서 가다 보니까 이 안내판이 안 보였어요. 저렇게 작게 저거밖에 없어. 에이, 그래도 380m만 걸어가면 돼서. 너무 예쁘다, 근데. 와, 진짜 예쁘다. 섬이 너무 예뻐요. 저는 여기 사람들 되게 많이 간다 해서 막 좀 그냥 분위기는 이 정도로까지는 생각을 못 했거든요. 근데 진짜 작은 섬마을 그런 느낌이 있어요. 낭만적인? <laughs> 이제 거의 다 왔다. 한 100m만 가면 되는 것 같아요. 야영장 매표소. 안녕하세요. 여기서 결제를 하나요?
네네.
<laughs> 사람 많아요, 오늘?
지금 14명?
제가 아까 전화드렸었는데.
네. 네.
<laughs>
오늘은 8시까지 하거든요.
아, 매점 8시까지 해요?
네, 요 밖에 붙여놓은 거 한번 읽어보시면 될 거고요.
아, 네, 네.
여기 저기 좌측으로 들어가서 편한 데 치시면 돼요.
아, 네네. 감사합니다.
네.
일단 사이트를 잡고. 오늘 몇 명 없대요. 저는 그렇게 바닷가 앞쪽이 욕심나는 건 아니라서 그냥 좀 떨어지고 조용한 곳으로 가고 싶어요. 아, 예쁘다. 아무 데나 치면 되나 봐요. 아, 이렇게 생겼구나. 아, 텐트가 진짜 몇 동이 없네요. 어휴, 어휴, 강아지 왔다. 여기구나. 아, 오지마. 울지 않지, 너? 아니야. 우와, 강아지. 어머나, 안녕. 아, 무서워. 강아지가 쫓아와가지고. 잔디가 좋긴 한데 나무 아래도 나쁘지 않아요. 여기 할까? 여기 바람이 좀 덜 불지 않을까요? 아니면 그래도 바다가 좀 잘 보이게. 너 왜 자꾸 따라오니? 안녕? 왜 자꾸 따라오니? 자꾸 따라와. <laughs> 나 좋아? 앉아. 앉아. 기다려. 제가 가이라인을 한 달이 없네? 말고는 해본 적이 없거든요. 바람이 많이 불긴 해요. 텐트가 계속 이렇게 휘어요. 바람이 너무 세서. 꼬맹아, 손. 여기 있어. 누워. 기다려. 앉아.
너무 배를 새로 샀어요. 밤에 추울까 과연? 텐트가 작네요. 제가 요즘 백패킹 텐트를 새로 사고 싶어서 보고 있는데 다음 텐트 살 때는 1.5 아니면 2P로 사고 싶어요. 이제 장 보러. 장 보는 것까지는 아니지만 이제 매점을 좀 가봐야겠어요. 8시까지라고 해서 몇 개 필요한 것들이 있어서 사러 가야겠어요. 아, 시원해. 아, 너무 시원하다.
여기에도 우크라이나 참전했던 분들도
그러니까 이거 먹을까 봐요. 림. 라면. 참기름하고. 비싸다. 매점에 맛있는 게 되게 많아요. <laughs> 계산할게요. 겨울에도 해요?
여기는 연중 무휴야.
아, 감사합니다. 끓는 물도 있고 전자레인지도 두 개나 있고 이렇게 충전기도 있어요. 핸드폰 충전 같은 거 할 수 있고 휴지도 있고 너무 좋은데? 여기 사람들이 왜 많이 오는지 알 것 같아요. 아, 배고파. 근데 여기 텐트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한 13개 정도 있는데 사람이 없어요. 다 어디 갔지? 밥 먹으러 갔나? 저기 저쪽 식당에? 사람이 없어. 나밖에 없어. 보이는 사람이. <laughs> 짜잔. 우와, 우와. 오. 어허. 어머, 어머. 바람만 안 불면 진짜 최고인데 바람이 불어가지고 조금 힘드네요. 그래서 여기 텐트 옆으로 도망을 오긴 왔거든요. 그래서 여기 아래쪽에 좀 바람이 덜 부는 쪽으로 해서 화기를 쓸 거고, 바람이 더 심하게 불면 얘를 가져왔거든요. 옆에 이렇게 놔줘야겠어요.
아, 드디어 먹는다. 꽃게는 좀 계속 끓일 거예요. 꽃게라면 해 먹을 거라서. 켈리. 짠짠짠. 아, 시원하진 않지만 적당합니다. 광어 우럭이거든요. 여기가 죽도니까 그 남당리 그쪽 대하축제 하는데 횟집이 되게 많잖아요. 거기서 포장해 왔어요. 근데 사장님이 초장 들어있다 했는데 초장이 없네요. <laughs> 간장도 없고 그냥 쌈장밖에 없어요. 간장 있었으면 맛있었겠다. 요렇게 세트가 45,000원이거든요. 조금 비싼 것 같긴 한데 신선해요. 충청도에 왔으니까 린 샀어요. <laughs> 소맥 먹어야지. 짠짠짠. 아, 쌈을 싸 먹어볼게요. 회가 혼자서는 다 못 먹을 것 같아서 두 점씩 듬뿍듬뿍 올려가지고 이렇게 해서 맛있어. 제가 라면을 반 개만 넣었거든요. 반합이 작아서 먹고 또 먹으려고. 고추가 좀 매우니까 여기 넣을까 봐요. 맛있어. 진짜 맛있다. 해물라면, 해물라면. 역시 라면은 실패가 없네요. 짠짠짠.
근데 자리를 여기로 옮기길 잘한 것 같아요. 그나마 여기로 와서 바람이 이 정도지 텐트 앞에서 먹었으면 와, 너무 힘들었을 것 같아요. 막 다 날리고. 지금도 많이 날리긴 하거든요. 이 정도는 뭐 라면 반 개 클리어. <laughs> 이거는 불을 진짜 약하게 좀 켜놓을까 봐요. 짠짠짠. 맛있다. 아, 너무 커, 너무 커. 따로 먹어야 돼. 너무 맛있어. 다 먹겠는데? <laughs> 우럭이 진짜 맛있어요. 오늘 원래는 제가 다른 무인도로 백패킹을 가려고 했는데 급 결정된 거라 간조 시간에 맞추기가 힘든 거예요. 간조 시간에만 이제 물길이 열리면서 걸어갈 수 있는 곳이라서 그래서 거기는 포기하고 다음에 가야겠다 생각을 하고 막 엄청 찾다가 마땅히 이제 갈 만한 곳이 없고 배를 타야 되는데 배를 타러 가자니 이제 시간이 너무 늦었고 물론 점심 전이지만 이제 준비하고 또 이동하는 시간도 있다 보니까 너무 늦어서 죽도를 갈까 말까 고민하다가 온 거란 말이에요. 근데 여기 오기 전에 여기 야영장에 전화로 문의를 했어요. 사람 많이 있냐고 야영장에 오늘. 그랬더니 몇 팀 없다고 하셔가지고 그래서 여기로 결정을 했습니다. <laughs> 오길 잘한 것 같아요. 생각보다 이 야영장이 넓다? 막 엄청 넓은 건 아닌데 그래도 백패킹 텐트 가지고 와서 캠핑하기에는 좀 넓다라는 느낌이라서 괜찮아요. 너무 괜찮아요. 아니, 너무 좋아요. 걸어오면서 제가 처음에 길을 잘못 들었는데 잘못 들었던 그 길 쪽도 약간 둘레길처럼 해가지고 잘 돼 있고 시간적인 여유가 있거나 사람들이랑 여럿이 왔을 때 그쪽 길로 걸어도 너무 좋을 것 같더라고요. 저는 내일 걷진 않을 거지만 <laughs> 아까 저쪽에 잠깐 길 잘못 들었을 때 보고 온 걸로는 진짜 너무 풍경이 좋았어요. 너무 좋네요.
아, 맛있다. 바람이 너무 많이 불어서 텐트 안으로 들어왔어요. 좀 좁긴 한데 그래도 뭔가 훨씬 안정적이네요. 이거 햄 먹을 거예요. 소시지 먹을 거예요. 소시지. 썰어가지고 막 노랫소리도 지금 엄청 들리고. 이거 어떻게 잘라 근데? 다들 신난 것 같아요 지금. 저도 신나요. 아직 7시 반밖에 안 됐거든요. 잘 때까지 뭐 하지? 햄이 왜 이렇게 단단해? 이거를 짠! 구울 거예요. 환기 좀 시키고. 너무 약간 길바닥에서 먹는 느낌인가요? <laughs> 맛있겠다. 소시지를 원래 즐겨 먹지는 않는데 뭔가 백패킹 와서는 되게 좋더라고요. 맛있더라고요. 비엔나 소시지 같은 것도 그냥 막 구워서 먹으면 그렇게 맛있을 수가 없어요. 짠짠짠! 으악. 바닷바람이 차네요. 짠짠짠! 백패킹은 혼자 오면 좀 오토캠핑보다 더 심심한 것 같아요. 오토캠핑은 어쨌든 피칭하고 세팅하는데 시간이 좀 많이 걸리잖아요. 근데 백패킹 같은 경우는 그렇지 않다 보니까 뭔가 혼자서 이렇게 가만히 있는 시간이 좀 긴 것 같고, 그래서 너무 빨리 시작하지 말고 오늘처럼 이 시간이 제일 적당한 것 같아요. 너무 빨리 오면 할 게 없어. 산책 뭐 할 수 있지만 산책을 막 1시간씩 하고 싶진 않단 말이에요. <laughs> 책을 가져와서 읽으시는 분들도 있고 그런 것 같은데 무거워요. <laughs> 그래서 저는 약간 백패킹을 아직까지는 잘 즐기지 못하는 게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 때도 있어요. 지금도 8시거든요? 이거 다 먹고 씻고 여기 뭐 캠핑장, 여기 야영장 태풍이나 이렇게 좀 구경하다가 핸드폰 하다가 자야 될 것 같아요. 백패킹이지만 이렇게 야영장에 오니까 화장실도 잘 돼 있고 매점도 있고 개수대도 있고 샤워실도 있고 그래서 좋은 것 같아요.
어제 안 추울 거라고 되게 자신 있게 생각했는데 너무 추운 거예요. 그래서 침낭 안에 꽁꽁 들어가서 그러고 잤어요. <clears throat> 됐다. 응? 또 왔니? 가방 짐이 역대급이에요. 이거밖에 안 돼요. 오호호호.
안녕. 꼬맹아. 안녕. 안녕. 어? 아, 배가 있었나 봐요. 10시 반 배가 있었나 봐요. 에이. 아, 배를 놓쳐서 너무 아쉬워요. 사진 그만 찍고 5분만 일찍 나올걸. 마을 분들이 한 10분 있으면 올 수도 있을 것 같다고 하거든요. 예정된 시간이 11시 반이었던 것 같은데 간헐적으로는 추가적으로 더 운행을 하나 봐요. 우와, 여기 완전 고기잡이 배. 이런 데서 회 먹으면 진짜 맛있잖아요, 그쵸? 올라갈 수가 있을까요, 여기? 올라가진 못하겠지? 들어가는 문도 없는 것 같아. 그냥 문처럼 생기기만 했네. 어디 앉아서 기다려야겠다. 배 출발했어요. 저기 남당항에서. 아마 저쪽에서 11시에 출발하는 배, 그게 출발한 것 같은데 여기에 왔다가 좀 일정 시간 머무른 다음에 11시 반 맞춰서 출발할 것 같아요. 여기 죽도가 백패킹하고 싶었던 섬 중에 하나거든요. 왜냐면 가깝기도 하고 배 타고도 얼마 안 걸리고 그래서 되게 와보고 싶었는데 여기는 항상 사람이 많다고 막 뛰어가서 자리 선점한다는 얘기를 많이 들었어서 그래서 혼자 촬영하러 오기에는 좀 힘들지 않을까 싶은 생각에 계속 미뤄두던 그런 섬이었는데 어제는 사람이 그렇게 많지 않아서 좀 여유 있게 촬영도 하고 즐기고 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다음 기회가 되면 진짜 꼭 사람들이랑 같이 여럿이서 와보고 싶습니다. 저는 이번 백패킹 진짜 즐거웠는데 여러분은 어떠셨나요? <laughs> 가방도 가볍고 진짜 편하게 즐기다 가서 이번 캠핑은 너무 만족스럽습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 영상으로 또 만나요. 저는 이만 배를 타고 집으로 가보겠습니다. 안녕!